피지선이 상대적으로 큰 중년의 남성 얼굴에서 많이 발생하지만 젊은 여성에서도 드물지 않게 보입니다. 원인은 뚜렷하지 않으나 나이를 먹음에 따라 피지선의 기능은 줄면서 피지선이 커지는 양상이 있는데 이것이 일부에서 과도하게 나타난 것이 아닐까 합니다. 안녕하세요. 피부과 전문의 노기영입니다. 오늘은 피부에 노랗게 보이거나 덩어리처럼 만져지는 대표적인 질환들, 피지선 과증식증과 피지선 모반, 그리고 안검 황색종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 잘 구분하여 발견 시 알맞은 치료를 받으실 수 있길 바랍니다. 바로 시작해 볼게요. 피지선 과증식증은 말 그대로 피지선이 과도하게 비정상적으로 커져서 눈에 보이는 상태를 말합니다. 보통 약간의 노란색 내지는 피부색의 작은 덩어리로 매끈한 표면이지만 가운데 모공자리가 패여 있는 특징적인 모양으로 진단은 어렵지 않습니다. 피지선이 상대적으로 큰 중년의 남성 얼굴에서 많이 발생하지만 젊은 여성에서도 드물지 않게 보입니다. 원인은 뚜렷하지 않으나 나이를 먹음에 따라 피지선의 기능은 줄면서 피지선이 커지는 양상이 있는데 이것이 일부에서 과도하게 나타난 것이 아닐까 합니다. 따라서 특별한 예방법은 없습니다. 치료는 과도하게 자란 피지선을 완전히 제거해야 하며 통상 레이저로 표면에서부터 깎아내는 시술을 하게 됩니다. 이런 방식은 얼굴에 있는 점을 제거하는 법과 같아서 당연한 이야기지만 작을 때 제거하는 것이 좋습니다. 제거 후에는 약 일주일간의 회복기간이 필요하며 아주 큰 피지선 과증식증의 경우에는 더 많은 회복기간이 필요할 수 있고 흉터가 남게 될 수도 있습니다만 일반적으로 피지선 과증식증의 크기는 피부 두께와도 비례하여 커지므로 큰 걱정 없이 시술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피지선 모반은 피지선이 많은 두피와 얼굴에 주로 나타나는 선천적인 작은 기형입니다. 즉 출생 시에 이미 나타나게 되는데 두피에는 머리카락이 없는 것으로 쉽게 관찰이 되고 얼굴에도 솜털이 없는 옅은 노란색이나 피부색의 양상으로 쉽게 인지할 수 있습니다. 피지선 모반은 사춘기를 지나면서 피지선이 발달하면 불규칙하게 튀어나옴으로 사마귀처럼 보기 싫어지는 미용상의 문제와 이후 나이가 들어가면서 피지선 모반 내에서 피부암의 발생이 증가하는 건강상의 문제가 있어 수술적인 제거가 권고됩니다. 나중의 피부암에 대한 우려를 없애고 미용적으로는 머리카락이 없는 곳이 보기 싫으므로 완전 절제를 해서 탈모반을 없애는 수술을 합니다. 하지만 크기가 매우 크거나 눈, 코, 입에 가깝던지 하는 부위에 따라 근치적 절제술이 어려울 경우 나눠서 제거하거나 레이저 제거술을 병행하기도 합니다. 피지선과는 관계없지만 피부 진피층 내에 지방 성분이 과도하게 쌓여 노랗게 보이는 판이 만들어져 미용적인 문제를 일으키는 것으로 안검 황색종이 있습니다. 황색종이란 피부의 지방 성분이 과도하게 잘못 축적되어 노랗게 보이는 덩어리를 말하는 것으로 그중 가장 흔한 것이 눈꺼풀에 생기는 안검 황색종입니다. 시바견의 눈꺼풀에 하얀 털처럼 주로 눈꺼풀 내측에 양쪽으로 쌓이는 경우가 가장 많고 아래 눈꺼풀에 쌓이기도 합니다. 혈중 지질대사 이상을 동반하는 경우가 있어 내과적인 검진을 하도록 권하지만 지질대사 이상이 없이도 발생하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원인은 명확하지 않아 특별한 예방법은 없고 혈중 콜레스테롤 등 지방 성분이 과도한 경우에 이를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치료는 미용상의 문제로 필요하게 되며 위치와 크기에 따라 다양한 접근을 하게 됩니다. 레이저를 이용한 제거가 흔하게 이용되지만 깊이가 깊어 재발이 쉽고 잘 제거된 경우에도 그 주위를 삥 둘러서 도너츠 모양으로 재발되기도 합니다. 흉터가 보기 싫게 만들어졌거나 마침 쌍꺼풀 라인에 맞게 생긴 경우에는 수술적으로 잘라내고 수술 상처를 쌍꺼풀 안쪽으로 하여 안 보이도록 하기도 합니다만 크기 위치에 따라 제한적이게 됩니다. 따라서 작을 때 제거를 시도하는 것과 혈중 지질을 정상화하는 것이 안검 황색종의 치료 및 예방에 가장 중요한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지방 성분이 과도하게 보이는 피부 질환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피지선이나 피부 내 지방 축적은 진피 내에 위치하므로 미용적으로 좋은 결과를 얻기 위해서는 가능한 한 작고 튀어나오지 않았을 때 치료를 하는 것이 좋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노랗게 보이는 병변이 관찰된다면 가급적 빨리 주위의 피부과를 방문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궁금하신 질문이 있으시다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직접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피부과 전문의 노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